마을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이 마을에서는 마을 주민들 간의 우애와 우정이 깃들고 아주 정이 깃든 아주 정이 넘치는 그러한 마을입니다. 또한 마을 자체가 생태계가 잘 보존되어 있고 또 마을 구성이 풍수지리학적으로 아주 명당자리에 위치한 아주 살기 좋고 인심 좋고 아주 정이 넘치는 그러한 몽촌 마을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끝인사 해주세요.
무더운 날씨에 저희 마을을 찾아주시고 귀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저희 마을을 홍보할 수 있게끔 도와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비 오는 날 인터뷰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장님 인터뷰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특산물이나 특산품 좀 소개해주세요.
뭐 여기는 거의가 이제 수박 농사들을 많이 짓고 고추 같은 거, 또 뭐 이제 뭐 참깨, 콩 같은 거 이런 걸 많이 저기 하거든요.